오, 왼쪽으로 와. 저 아멘 술차잖아? 아멘이, 아멘.
하다못해 박효신도 홍보를 많이 하고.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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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렸어.
와우.
야, 야, 걸렸어, 저거 사람. 와, 와, 대박, 와.
야, 존나 멋있다.
와, 어, 재밌게.
따라, 따라오라는 거야?
네, 일로 오라고.
야, 암순, 암순 간지나게 하네.
와, 네, 와.
와, 와, 존나 멋있다, 근데.
어, 존나 멋있다.
와, 이 새끼. 아, 잘 가고, 발전. 아, 와, 근데 존나 멋있다, 차, 근데.
여기 일방통행, 일방통행.
어디요?
일방통행이요, 이쪽.
여기가 일방통행.
네, 이쪽. 바닥에 적혀있어, 바닥. 일방입니다.
어머어머, 아유, 죄송합니다.
예.
몰랐어요, 죄송해요.
넌 못 지나간다.
뭐 하는 거야? 아이. 아이씨, 일방, 일방! 아이, 뭐 하는 거야, 진짜? 아. 일방통, 일방통행. 뒤로 가세요, 뒤로. 어? 일방통행입니다, 일방통행! 뒤로 가시라고, 뒤로! 여기 일방통행입니다, 일방통행!
아, 진짜 미친 새끼가.
제가 막았네.
이 새끼 저기서 바로 꼽았다니까요.
나하고 한판 붙겠다는 거야?
아따, 이형 또라이 새끼 아이가, 이거. 가자, 그냥.